반갑습니다. 한국 이주민의 집 대표 이봉수입니다. 저는 우리 이주민들이 한국에 적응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도 하고 있고 또 소멸 위기에 처해 있는 한국의 농촌을 가능하게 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이대로 따라 하시면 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간단하게 일단 어, 김치 담그는 전 과정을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어, 집에서도 김치를 한번 담가 보시기를 바랍니다. 어, 그 지금 레시피 한 장씩 다 한 세 시간이나 네 시간 지나면은 요것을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그래야지 안, 이쪽도 잘 되겠죠. 그래서 요렇게 뒤집어주면 이걸 절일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절일 때 그 다음에 김치 속 재료는 무 사백 그램. 무 사백 그램은 여러분 손가락, 요 손가락 길이만큼 자르면 사백 그램이 될 겁니다. 사백 그램이고요. 대파. 요게 대파입니다. 그죠? 뿌리면 좀 빨리 대-, 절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는 거예요.
일단은 지금 김치를 썰고 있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일단 드시고요. 예, 이 본 증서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육일 사단법인 한국이주민의 집 대표 이봉수. 집 대표 이봉수.
그만. 봐라, 리듬이 다르다, 리듬이 다르다. 자, 자리 없으면 맨 앞에 바닥에 앉으세요. 자리 없으면 바닥에.